좋고요. 자, 저 왼손을 넘어야지 지금 안정적으로 달리.
일산에 있는 미니카 경기장 49몰입니다. 오늘도 대회를 합니다. 토요일날 4시에 기본킷 대회하고 있고요. 자, 오늘 상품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SS님의 도색 카울이 포함된 기본킷, 그리고 푸숑 1등. 자, 그리고 곤잘레스님 찬주주신 2등, 3등 차량, 그리고 4등, 5등, 6등 이렇게 6등까지 상품이 갑니다. 오늘 3라운드 진행하고요. 1라운드에 1명, 2라운드에 2명, 3라운드에 3명 뽑습니다. 이렇게 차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보관할 수 있고, 찬조 주신 유빈 아빠님 감사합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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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와.
네, 우리 토요일날 진행하는 기본 키트은 모터는 무제한입니다. 그리고 휠 타이어도 바꾸셔도 되고 폴리카보네이트 없지만 가능하다는 거. 자, 이렇게 예, 보자.
아이스 까까메브로 3D랩 구독해주세요.
<laughs> 모터도 무제한이고요. 그리고 롤러는 앞에 2개, 뒤에 4개까지 추가 장치 가능합니다. 토요일 기준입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박소연, 박재준, 이만카 출발합니다. 자, 박재준 선수 선두. 아, 지금 박소연 선수 차량 뒤집혀 버렸습니다. 자, 2라운드 있으니까 박소연 선수 잘 준비해 보시죠. 자, 박재준, 박소연. 아, 박재준, 이만카 두 분 대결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죠. 자, 두 분 들어오시면 공동순위로 판정할게요. 자, 이탈 없이 들어옵니다. 이만카, 박재준. 곤잘레스 2번. 아, 미안합니다. 네. 준비하시고 여기 보시고 출발합니다. 곤잘레스 아빠차. 자, 굉장한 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기본킷 대회 중이고요. 현재 1라운드 대결 중입니다. 와, 이거 뭐야? 허리케인 기술. 자, 곤잘레스 이탈. 자, 라엘 아빠차 두 분 들어오시면 공동순위 판정합니다. 아, 이거 누구야? 엄청 빠르네. 재준 선수가요? 들어왔습니다. 라엘. 라엘. 아. 자, 준비하시고요. 자, 재민이 오나요? 준비하시고 스위셔. 다음 주자 세이 선수 JY입니다. 재민이, 박소율, 나윤영아 여기 보시고 갑니다. 출발. 자, 재민 선수 노란색 차량, 그리고 박소율 핑크핑크 돼지, 그리고 나윤영아 오랜만에 오셨는데요. 자, 하얀색 우리 마프레임인가요? 자, 이탈하시면 혹시 본인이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선두는 재민 선수고요. 아, 지금 박소율 선수 이탈. 아직 대회가 다 끝난 게 아니라서 2라운드, 3라운드 좋은 기회 한번 노려보시죠.
자, 승리는, 어우, 자, 들어온 재민이 선수, 그리고, 자, 나윤이, 아, 이탈. 세이, 소소소, JY, 스위치 시그널 제목, 3, 2, 갑니다. 자, 세이 선수, 인코스 빠릅니다. 자, 선수는 JY. JY 선두. 아, JY님 이탈. 자, 소소소 JY 두 분 대결이고요. 소소소 이탈. 승리는 축하드립니다. JY! 단독 승리. 자, 블랙소닉 세이맘 박명신 준비하시고 갑니다. 출발합니다. 자, 세이맘 선수. 자, 엄청 빠른데요. 거의 비기너 클래스 속도를 방불케 하는, 아이고, 이탈! 자, 역주행 시작했습니다. 세이맘님. 자, 지금 블랙소닉 박명신님 두 분 대결이고, 소닉 걸렸지만 살아나왔고요. 자, 박명신 선수. 자, 역전 가능할지. 1, 2등 동시에 올라가기 때문에 이탈 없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하지만 지기 싫죠? 블랙소닉 이탈! 박명신 이탈! 박명신 들어옵니다. 승리는 축하드립니다. 박명신! 갑니다. 세이파파의 차량 정비 중이십니다. 준비하시고 여기 보시고 갑니다. 출발! 자, 크레이지유 나윤. 자, 마지막 나윤이 아빠 민영이야 DK 준비해주세요. 자, 크레이지 후 선수 선두. Oh my god 이탈. 자, 이러면 나윤 선수의 살아남은 차가 승리 축하합니다. 자, 주고 스위치. 다음 주자 아빠차 박재준 이박하 대결합니다. 나윤이 아빠 민영이야 DK 선수. 자, 완주만 하시면 승리하는. 자, 오늘 저 트랙이 저번 주에 비해 그죠? 조금 더 쏠 수 있게. 야, 지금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자, 들어오면 알겠 것 같고요. 자기 본인 차 이탈하신 거 어떤 건지 아시면 잡아주셔도 되고. 자, 억울함이 없도록 판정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2번 레인 뒤집힌 걸로 보이고 1번 레인 완주하신 두 분 승리합니다. 준비하시고 가시죠. 자, 박명신, 나윤 다음 주자 대기해주세요. 자, 아빠차 빠릅니다. 선두는 아빠차. 자, 이박하 2등 박재준 이탈 잡아주세요. 재준 선수. 자, 아빠차가 안정적이고 빠른 속도로 지금 주행 중이시죠. 자, 이박하님 승리를 위해서라면 저 벽을 넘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생각이 많아지실 것 같습니다. 자, 두 분, 들어왔어, 들어왔어, 이씨. 아, 이박하님 이탈. 들어왔어. 용신, 나윤 1대1 대결입니다. 준비하시고, 갑니다. 출발! 출발했습니다. 자, JY 재민이 라인 준비해주세요. 자, 박명신 선수 빠릅니다. 선수는 박명신. Oh my god! 이탈했네요. 박명신 선수 단독 승리입니다. 축하합니다. 박명신 승리. 친구들 주목하시고 여기 보시고 준비하자. 가자! 출발! 자, JY 빠릅니다. 선수는 JY, 2등은 재민이, 라일 선수 이탈.
자, 앞에 롤러 잘 쪼아졌는지 한번 봐봐. 자, 재민 선수 그리고 JY 두 분 대결입니다. 자, 나윤이 아빠 DK 준비해주세요. 자, LC 넘었고요. 들어오시기만 하면 두 분 공동 승리 갑니다. 과연 둘 다 들어오기를 축하합니다. 공동 승리. 박명신 아빠차, 재민이 박명신 아빠차 대기해주세요. 자, 나윤이 아빠 DK 대결입니다. 자, 준준결승입니다. 1라운드 준준결승 데스매치고요. 자, 선수는 DK 선수로 보입니다. 나윤이 아빠가요. 자, 축하드립니다. 승리는 DK 선수가요. 자, 재민이 박명신 아빠차 준비하시고요. 갑니다. 출발. 자, 지금 아들과 아버지의 싸움이 됐습니다. 세 분 중에 두 분 올라갑니다. 선수는 재민 선수. 자, 박명신 아빠차. 자, 재민 선수의 벽을 넘을 수 있을지. 박명신 선수 이탈입니다. 자, 여러분 아저씨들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완전 기준이고요. 박명신 선수 LC 넘었고요. 살짝 앞에가 붕 떴었는데 지금 이탈 없이 잘 안착하면서 승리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박명신 이탈! 아빠차 단독 승리 축하합니다. 출발. 자, DK, JY. 아우, 아빠랑 아들이 준결승에서 만났습니다. 아들이 선두, 재윤 선수, JY. 야, 아빠에게 참교육 들어가는 <laughs> 아빠에게 참교육 들어가는 아들의 클래스. 야, 임마! 이들하면 어떡해! 아빠한테 보여줘야지. 자, 축하합니다. 오, 들어왔어, 너. 아니구나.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자, 준비하시고요. JY 아빠차 세션. 시간을 주고 1라운드 결승입니다. 출발. 여기서 승리하시면 최소 6등 확보 갑니다. 자, 보자. 파란색. 이거 재윤이죠. JY. 아, LC 넘었다. 마지막 LC 넘어야 돼요. LC가 이게 레인 체인저의 약자거든요. Oh my god! 재윤 선수 이탈. 살았나? 자, 야, 아빠차. 그죠? LC 넘었었네. 자, 축하합니다. 아빠차 최종 준결승 진출입니다. 자, 10분씩 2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미션. 시간을 주목하시고 갑니다. 출발. 자, 마프레인데, 마프레인데, 마프레이. Oh my god. 대경. 대경 힘들어요. 대경 힘들어, 나윤이 엄마님. 자, 준경으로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송경도 괜찮아요, 나연이 엄마님. Oh my god. 아따, 빠른데 이탈들 안 해. 박명신, 나열 두 번. 자, 마지막으로 제가 보입니다. 아이고, 이탈. 자, 기다려, 기다려. 여기서 잡아. 자, 승리는 축하합니다. 박명신! 3번 갑니다! 출발. 자, 서서서, 크레이지 후, 나윤 세 번 준비해주세요. 자, 세이와이 이박과 나윤이 아빠님. 나윤이 아빠 선두, 아우, 나윤이 아빠님 이탈, my god. 자, 세이와이 빨립니다. 선두는 세이와이. 2등은 이방카. 리어 가르쳐로 살아나왔습니다. 자, JY, 오. 자, 아주 멋있습니다. LC에서 벽을 타는 모습. 들어오나요? 보겠습니다. 들어왔네요. 뒤집히면서 승리 축하합니다. JY 이박카니. 자, 박재준 세이마 재민이 준비하세요. 여기 보시고 갑니다. 출발. 자, 서서서 선두. 서서 서서서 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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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서서서 서서. 자, 크레이지오. 아, 크레이지오 이탈. 서서 서 서 서 서서 이탈. 자, 나윤이 엄마의 승리 축하드립니다. 피셔 박재준 세이마 재민이 갑니다. 자, 재민 선수. 자, 쏘시네요. 빠릅니다. 재민이 선두입니다. 아, 빨라. 아, 이탈, 이탈. 둘의 이탈. 축하합니다. 승리는 세이밤. 준비하시고 여기 보시고 갑니다. 출발. 자, 세이 선수가 인코스. 자, 민영이야 선수가 선두입니다. 노란색. 자, 민영이야. 아, my god. 뒤집혔어. 어, 살았다. 뭐야, 이 뒤집혔잖아. <laughs> 민영이야 선수 이탈입니다. 옆라인으로 옮겨가셨어요. 자, 세이 선수가, 아, 세이 선수 승리네요. 축하합니다. 세이 승리. 스위치 on. 자, 시선을 주목하시고 갑니다. 여기 보시고 출발합니다. 오, 좋아요. 속도 좋아요. 너무 빨라요. 자, 하얀색 곤잘레스 비치지. 와, 빠르다. 블랙손에 LC 넘었고요. 곤잘레스 가장 빠른 속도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자, 소율 선수 안정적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곤잘레스 미쳤습니다. 자, 이게 크레이지 곤잘레스다. 크레이지 후가 아니고, 야, 이탈이다. 자, 곤잘레스님 이탈 잡아주셔야 돼요. 오, 뭐야. 자, 축하합니다. 승리는 박소율 선수 1등. 여기 보시고 출발. 자, 세이파파 빠릅니다. 선수는 세이파파. 자, 갓 방막. Oh my god, 이탈! 자, 축하합니다. 승리는 박소연 위너. 여기 보시고 대기.
갑니다. 자, JY 빠릅니다. 선두는 JY. 2등 박명신, 3등 이방카. 자, JY 선수 첫 착지 훌륭하게 해냈습니다. 자, LC동 박명신, 박명신 이탈. 자, 이렇게 되면은, 자, 박명신의 가족 중에서 지금 아주 따님 두 분 남았고요. 자, 이방칸이 아직 살아 있습니다. LC 넘은 이방카. 자, 지금, 자, JY 마지막 착지 LC 넘었네요. 축하드립니다. JY 이방카 공동승리입니다. 준비하시고, 세이맘 나인 선수. 여기 보시고, 갑니다. 출발. 자, 세이맘과 세이 선수의 대결. 자, 세이맘님 선두, 세이가 2등, 엄마가 1등, 딸이 2등, 그리고 나윤이 3등. 자, 두 번째 바퀴입니다. 자, 올라가고 내려가고 점프하고. 자, 마지막 LC 넘고. 자, 이제 세이네 가족 중에서 세이 엄마님 차가 제일 잘 가요. 아이고, 잘 간다, 이탈했다. 축하합니다. 세이 선수 승리. 그리고 나윤이가 들어오면 승리입니다. 아, 나윤이 마지막에 이탈하면서 단독 승리는 세이 선수입니다. 축하합니다. 세연이, 소율이 준비하시고 자매가 붙었네요. 출발합니다. 갑니다. 어우, 자, 피규어를 태우고 우리 두 분의 어려운 친구들이 붙었습니다. 자, 피그레이서 선두. 자, 소연이가 선두, 박소연 선수. 리어 걸렸다, 리어 걸렸다. 자, 안 돼! 일어나! 나와! 나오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움직이고 있어. 그거 저거 이겼다. 그거 이겼어. 그리고, 결승 출발합니다. 자, JY 1번, 이방칸 3번이요. 자, JY 선수가 살짝 빠릅니다. 자, 이방칸이 승부를 보셔야 돼요. 이탈입니다. 자, 완주하셔야 승리입니다. 이방칸이 잡아주시고요. 자, JY 선수 세컨랩이십니다. 자, LC 만나, 오우, 제대로 갑니다. 제대로. 자, 갑니다. 출발합니다. 자, 데스매치예요. 한 대 이탈, 한 대 뒤집혀지거나 이탈하면은 남은 차가 승리하는 걸로 판정하겠습니다. 결승입니다. 자, 축하합니다. 이박한의 승리. 박수현 세이 결승입니다. 자, 준비하시고 세이션 친구들 주목하시고 여기 보시고, 자, 스타트 뒤에서, 오우, 셀리 모가지를 잡았습니다. <laughs> 출발. 세현 선수, 나 저렇게 출발하는 거 처음 봐. 셀리를, 우리 세현 선수가 셀리 피겨를 잡고 출발시켰어요. 모가지를 잡고. 자, 오, 야, 야, 야. 두 번 다시 할게요. 자, 데스매치고요. 한 대 이탈하면 남은 분 승리로 판정할게요. 출발합니다. 자, 우리 속도도 두 분 그렇게 빠르지 않으면 여기서 문제라고. 여기 봐봐. 여기서 이탈한다고. 야, 뭐야. 세이 선수 이탈. 박수현 선수 2라운드 승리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박과 박수현 2라운드 최종 승리.
자, 3라운드 시작할게요. 박재준 1번, 나윤 2번, 블랙소닉. 자, 3라운드 마지막 대결입니다. 이 지시하다 패자부활전 또 있으니까 준비해주세요. 바로 합니다. 패자부활전. 박재준, 나윤, 블랙소닉. 갑니다. 출발. 자, DK 박명신 곤잘레스 대기해주세요. 자, 박재준 선수 이탈. 너무 느려도 이탈합니다. 자, 함정이 있거든요. 함정이 엉덩이가 걸렸습니다. 적당히 빨라야 돼요, 이게 트랙이. 너무 빨라면 안 되고. <laughs> 너무 빨라면 이탈이지. 너무 느려도 이탈이고. 자, 블랙소닉 선두로 보입니다. 자, 마지막 점프, 블랙소닉! 또 들어갔습니다. 승리하셨고요. 자, 나윤 선수 들어오기를. 블랙소닉 선수와 안 돼! 준비하시고, 여기 보시고, 갑니다. 스타트! 자, 나윤이 아빠 크레이지호, 민영이야 세 분 준비해주세요. 자, DK, 박명신, 곤잘레스 대결입니다. 곤잘레스 역시 빠릅니다. 야, 지금 한 대 이탈했습니다. 아니, 본인 차 이탈하실 거 어떻게 알았죠, 거기에? <laughs> 아니, 어떻게, 신이야, 신. 자, 곤잘레스 선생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박명신, DK 선수 가겠습니다. 티셔, 나윤이 아빠 크레이지호, 민영이야. 갑니다. 출발. 자, 세이맘, 라엘, 세이파파 대결이세요. 부부싸움. 부부싸움 준비. 자, 민영이야 선수 선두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도 민영이야. 자, 크레이지오, 그리고 나윤이 아빠님, 화이팅 하시고요. 자, 민영이야 선수 선두, 나윤이 아빠님 역전 노리고 있습니다. 나윤이 아빠님 웨이브에서 이탈. Oh my god. 자, 크레이지오. 크레이지오 뒤집혔습니다. Oh my god. 아니, 너 뒤집혔어. 두 바퀴째야, 지금. 승리는 민영이야 선수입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스위치온, 세이맘, 라엘, 세이파파. 출발. 세이. 자, 세이파파 차 빼주세요. 제 뒤에 있는 거, 그죠? <laughs> 그거 빼줘. 자, 앞에 두 분. 죄송할 거 없습니다. 본인한테 죄송합니다라고 한 건가? 아이고, 함정 걸렸다. 자, 두 대 이탈. 저, 이거 누구죠? 축하합니다. 세이맘 승리. 단독 세이 3번이요. 자, 재민이 나윤이 다음 주자입니다. 자, 스위치온 여기 보시고 갑니다. 출발. 야, 서서. 서서 빠르다. 서서. 자, 저 상태로 이길 수도 있습니다. 지금. 자, 일단 서서 이탈. 서서. 서서, 서서. 서서서. 아, 이거 돼지도 이탈. 축하합니다. 승리는 기어나간 세이 선수입니다. 갑니다. 출발. 자, 오주영 JY 다음 주자요. 자, 재민 선수 노란색 차량. 안정적으로 주행 중. 어우, 웨이브 넘었고요. 아, 나윤이 더 빨라야 돼요. 저는 웨이브 걸려버렸어. 자, 승리는 재민이.
자, 3라운드 마지막 한 번 여기 보시고요. 긴장된 순간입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곤잘레스님이 하얀색, 속도는 곤잘레스님이 제일 빠르죠. 자, 민영의 선수가 지금 2등 달리고, 민영의 선수 이탈, 2등 이탈. 저 이렇게 빠른 차가 이탈 안 하고 완주를 해야 되는데요. 완주 못하면 데스매치 갑니다. 자, LC도 남았죠. 자, 봅니다. 이게 올라간다고? 와, 대단합니다. 곤잘레스. <laughs> 야, 민영이 어제 여기서 최종 승리하신 분은 최종 결승 올라가고요. 2등은 2등끼리, 3등은 3등끼리, 그리고 6, 4, 6, 5, 4등 뽑는 대결까지 이렇게 이어서 갈게요. 박소연, 아빠차, 이박하 준비 출발했습니다. 과연 누가 이길지 기대가 되는 가운데, 자, 이박하의 속도를 좀 올리셨고요. 자, 아빠차 선수, 이박하님 이탈, 이박하 3등입니다. 일단 1단은 3등, 박소연 2등. 자, 아빠차. 야, 씨, 아빠차 승부사야. 야, 승부사란 말이지.
자, 기본기 참 쉽죠잉? 아야야야. 준비하시고 레디 해주시고 이기 보시고 갑니다. 출발. 자, 우리 패자부활전에서 여기까지 올라오신 JY 선수 지금 곤잘레스와 1등 2등 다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넘으셔야 되는데요. 빨리 넘었습니다. 자, JY가 지금 속도 곤잘레스 이겼습니다. 자, 곤잘레스 선두로 지금 두 번째 바퀴 달리고 있고요. 선두는 곤잘레스, 2등은 JY. 곤잘레스 넘었습니다. 아, JY 3등입니다. JY 3등. 자, 오! 곤잘레스 이탈? 자, 재민 선수가 올라간다? 기본기 참 쉽죠? <laughs> 기본기 참 쉽죠? 자, 아빠랑 아들이랑 있습니다. 이제 주시면 6등으로 마무리입니다. JY 이방카 준비되셨나요? 갑니다! 자, 파란색 JY 그리고 하얀색 이방카님 두 분 다 에어로 아반떼입니다. 자, 선두는 JY. 과연 세컨 랩 두 번째입니다. 야, 뒤집었습니다. 자, 이방카님 차 그대로 주행 놔주세요. 충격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죠? 아, 멈춰. 아, 차가 길을 막았네요. 오히려 좋죠, 이러면. 다시! 자, 축하합니다. 이방카님 승리입니다. JY 선수. 요거 찬조 주신 조인 아빠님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누릅니다, 이렇게. 아, 갑니다. 자, 준비하시고. 중독돼가지고. 자, 또 셀립 모가지를 잡으셨습니다. 후선 선수. 자, 출발합니다. 야, 셀립 선수. 오, 야, 야, 야. 야, 수현아, 너무 빠른 거 아니니, 이거? 곤잘레스 아저씨랑 속도로 비비면 안 돼. 그냥 저자를 이탈, 그냥 알아서 빨리 달리신 분이라 넌 안정적으로 하는 게 좋아. 자, 수현이도 빠릅니다. 곤잘레스 세컨 랩 선두 달리고 있고요. 자, 아, 저기 브라운구가 잘 넘었고. 자, 마지막 수현이도 지금 잘 살아있습니다. LC 넘었습니다. 자, 마지막이죠. 자, 곤잘레스 마지막 점프와 LC 이겨내면 승리인데요. 엉덩이 한번 들렸죠? 이겨냈습니다. 아, 곤잘레스 승리입니다. 이방근이 지금 4등 상품입니다. 자, 그냥 1등 하냐 4등 하냐 뭐 이렇게 고민될 것 같습니다. 뭐 최선을 다해야죠 그래도. 자, 곤잘레스 이방카 최종 결승 올라가신 한 분과 그 다음에 오, 곤잘레스 이탈, 이방카 이탈 다시 합니다. 자, 갑니다.
나 4등 괜찮은데?
자, 준비하시고 3시 1. 자, 여기서 3초를 없이 먼저 나가리 된 차가 패배하는 걸로 할게요. 자, 곤잘레스 이번에 이겨냈고요. 자, 이방카님도 이겨냈습니다. 자, 먼저 곤잘레스님이 어려움을 견뎌. 아니, 아니, 아니. 자, 둘 다 이겨냈어. 와. 자, 뒤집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방카 패배. 와우. 자, 이방카님. 감사합니다.
자, 패배를 축하받는 이런 일도 있습니다. 준비하시고 곤잘레스 재민이 아빠차 결승 갑니다. 준비하시고 세션 시그널 제공 출발. 자, 곤잘레스님 선두고요. 자, 아빠차 2등 달리고 있습니다. 찾기 좋고요. 자, 저 웨이브를 넘어야지 지금 안정적으로 달릴 수 있습니다. 자, 세컨 랩 선두는 곤잘레스 이탈입니다. 오우, 자, 카르님 손등 박살내기. 곤잘레스님 손등 괜찮아요? 자, 야, 여기 자, 아빠랑 아들이, 자, 누가 이겨도 좋죠? 와우, 축하드립니다. 재민 선수가 2등이고요. 아빠차 1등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